아, 날씨 너무 좋아요. 오늘은 저와 함께 강화도 가서 이 날씨를 느껴보자고요. 자, 갑니다. 우와, 바다다. 차 안에 모하비 컬러 너무 예쁘죠? 아주 가을가을해요. 가을 여자가 된 기분이랄까. 음, 옆에 차가 슝 하고 지나갔더니 지금 사이드미러에서 저한테 경고 줬어요. 깜빡깜빡 불이 울리면서 조심하세요 그랬어요. 조심할게요. 임팔라가 미국 감성을 잘 담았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밖에 보시면 차체도 너무 크고 지금 안에도 엄청 넓어요. 그리고 물론 운전자의 시트도 넓고 굉장히 편하게 돼 있죠. 마치 소파 같군요. 그러고 보니 그립감이 정말 좋네요. 핸들이 두껍지도 않고 그립감도 좋아요. 그리고 지금은 가을이라 괜찮은데 겨울에 손 시리시잖아요. 핸들에도 당연히 열선 기능이 있어서 손 시리지 않게 운전하기 너무 좋겠죠? 임팔라가 삼 점 육 리터 육 기통 직분사 엔진이라고 하잖아요. 사실 어려워서 저는 잘 모르겠는데 결론적으로는 잘 나간다는 소리예요. 지금 오르막길 엄청 잘 올라가고 있어요. 짱짱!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엘시디 모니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버튼들을 누르면 뭐 냉각수 온도, 평균 속도, 그리고 타이어 기압, 엔진 오일 수명까지 원하시는 것들 찾아서 운전하시면서도 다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오! 커브를 돌고 있는데 핸들이 엄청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요. 핸들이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아서 편안하게 운전하고 있어요. 바깥 공기를 맡아볼 겸 창문을 한번 내려볼까요? 음! 자연의 향기 너무 좋아요. 음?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. <laughs> 진짜 차 안이 조용하긴 한가 봐요. 창문 열었다가 닫으니까 새삼 실감하게 되는군요. 음, 오늘 임팔라 타고 강화도 와서 너무 신나게 드라이브 했어요. 그럼 저는 다음 차로 또 찾아올게요. 안녕!